바빠서 정신없이 지내다 보면 막상 휴대폰 요금제 바꾸려는 날이 하필 오늘 공휴일일 때가 있죠? 오늘도 개통이 될까? 궁금하시다면 지금 영상 끝까지 보시면 바로 정리되실 거예요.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토요일과 일요일이나 공휴일에도 신규 번호 개통은 가능합니다. 시간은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아홉 시 오십 분까지예요. 가입 신청은 마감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전에는 하시는 것을 권장드려요. 기존 번호를 그대로 가져오는 번호 이동은 월요일부터 토요일에 가능하지만 일요일과 공휴일은 불가합니다. 신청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일곱 시 오십 분까지만 가능해요. 또한 마찬가지로 마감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전에는 신청하시는 것을 권장드려요. 정리하면 새 번호 발급은 주말도 공휴일도 오케이. 기존 번호 유지하려면 토요일까지 꼭 진행하셔야 합니다. 자주 묻는 질문 두 가지 짧게 정리할게요.
일요일 개통하면 바로 사용할 수 있나요?
네, 문제없이 승인이 완료되었다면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저신용자도 개통 신청을 할 수 있나요?
가능합니다. 다만 선불 요금제만 이용하실 수 있어요. 마지막 정리를 해드리면요. 일요일 공휴일에도 신규 개통은 가능하다. 번호 이동은 토요일까지만 가능하다입니다. 주말이나 공휴일을 잘 활용해서 알뜰하게 요금 절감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저는 레디알뜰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